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행복이에요. 여기 오신 분들이 오늘 이거 하나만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. 나는 과연 행복하게 살고 있는가? 그렇지 못하다면 나는 어떻게 해야 행복하게 살 수 있는가? 라는 것을 좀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나라 사람들이 불행한 또 하나의 이유는요, 미래의 행복을 위해서 현재의 행복을 희생하기 때문입니다. 자녀가 서울대에 보내기 위해서, 하버드를 보내기 위해서 그 많은 세월 동안에 자녀를 엄청 힘들게 합니다. 자신도 힘들죠. 근데 서울대를 들어가고 하버드를 들어갔습니다. 근데 행복할까요? 잠깐 행복합니다. 또다시 그 자녀는 불행합니다. 왜 그렇죠? 또 좋은 직장을 얻어야 되지 않습니까? 좋은 직장에 들어갔습니다. 우리나라 삼성을 뭐 가장 좋은 직장으로 치니까 삼성에 들어갔습니다. 행복할까요? 잠깐 행복하죠. 자녀는 또 불행합니다. 왜 그렇죠? 잘리지 않기 위해서요, 수많은 노력을 해야 됩니다. 근데 요새는 조기 퇴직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잖아요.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. 그렇게 그렇게 불행한 시간을 살다가 마지막 순간에 왔을 때 나의 인생을 돌아보면 불행밖에 없습니다. 지금의 주어진 시간을 행복하게 살아야 나의 인생이 행복한 겁니다. 저는 여기 계신 분들에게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여기 계신 선생님, 여기 모든 분들이 가정이 행복하신지, 만약에 가정이 행복하시지 않다면 가정을 행복하게 하는 일에 집중하십시오. 그게 답니다.